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그날에 백성들이 하나님이 양들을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너희가 너희 사람으로 너희 성읍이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아람에서 죽은 나무는 감람나무를 가장 높은 꼭대기에 과일 무성한 나무는 가장 높은 가지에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의 손으로 지은 제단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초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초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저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 되도록 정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경고의 말씀을 하나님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 시대도 하나님 많은 경고가 하나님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경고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남은 자로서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도 어, 다메섹에 관한 경고다라고 경고의 말씀으로 어, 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의 주제가 뭘까요? 이번 주 말씀의 쭉 주제가 뭘까요? 주제 단어, 경고. 이번 주의 설교 제목이 뭘까요? <laughs> 경고. 예. 계속 두 단, 두, 두 글자로 가고 있는 거 아시죠? 어, 재밌어요. 어떻게 제목을 정할까? 하나님 딱 주시네요. 경고. 그죠? 계속 경고, 경고, 경고. 오늘은 다메섹에 관한 경고인데요. 다메섹, 다메섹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아로엘이라는 도시가 나오는데 아람의 제일 남단 어, 그 도시예요. 그래서 그 수도와 남단 도시까지 다 버림을 당하고 멸절당할 것이다. 이 말은 완전히 그 나라가 거의 이제, 이제 멸망한다는 뜻이죠.
아람이라는 나라가 언제 갑자기 툭 튀어나오냐면 엘리야 시대 때 툭 튀어나와요. 그죠? 엘리야, 엘리사 때 아람 군대가 계속 그 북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외워싸기도 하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기도 하고 막 그런 사건이 아람이 나오는데, 그전에는 아람이라는 나라가 별로 안 나타나요. 주로 블레셋이죠. 그죠? 그랬다가 아람으로 넘어가는데요. 아람이 지금 이스라엘의 딱 북쪽에 있는 나라예요. 다메섹이 그 제자들이 다메섹으로 올라가려고 했던 그 이제 사도 바울이 가려고 했던 그 지역이잖아요. 바로 북쪽에 있는 나라여서 지금으로 따지면 시리아입니다. 시리아. 그래서 어디까지 시리아가 있냐면 그 아브라함이 마지막으로 거했다가 그 가나안으로 왔던 하란이 있는 그 지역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북쪽에서 하란까지 그 지역을 시리아죠. 시리아. 지금 시리아. 그 옆에 나라가 그 아수르와 바벨론이 있는 나라죠. 그래서 그 메소포타미아 강하고 있는 그 지역, 거기가 아수르하고 바벨론이 있는 나라여서 지금 이라크에 해당합니다. 그거에 넘어서 동쪽으로 오면 거기가 페르시아 바사 제국이 있는 거죠. 지금의 이란. 그래서 그 세 나라죠. 그래서 북쪽에 아람, 그 다음에 그 아수르와 바벨론, 그 다음에 바사 이렇게 있는데요. 아람은 작은 나라죠, 그죠? 작은 나라인데 어, 그 당시에 좀 세력을 강하게 해서 북이스라엘을 계속 침략을 하니까 그때부터 북이스라엘 남북으로 나눠졌던 그 초기에 아합 왕 때 남북 왕국이 연합을 해서 동맹을 맺습니다. 아람을 견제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왔으니까 아, 그때 아수르가 세력을 키워왔죠. 그러니까 아람도 위협이 되고 북이스라엘도 위협이 되니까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을 한 거고 동맹을 한 거죠. 누구를 막으려고 했을까요? 아수르를 막으려고 했죠. 이제 그 둘이서 동맹해서 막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들이 버림을 당할 것이다. 아, 동맹, 인간적으로 하는 동맹은 아무 의미가 없다. 아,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실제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의 멸망을 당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 결국은 헛된 동맹, 허무한 어떤 일로 어, 끝나버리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인간 어떤 문제가 다가왔을 때 제일 먼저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인데 어, 하나님께 달려가기 전에 인간적인 방법을 쓰게 되죠. 사람의 방법을 쓰게 되는데요. 어, 그것은 다 결국은 헛되게 끝난다는 것을 우리가 어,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메섹, 아람은 거의 완전히 멸종을 당하는데 사실은 다메섹의 경고라고 이야기하면서 결국 다메섹에 대한 이야기는 삼 절까지밖에 안 나와요. 사 절부터는 야곱이라고 하면서 북이스라엘 둘이 동맹했던 북이스라엘 이야기가 쭉 이어서 나와서 실제적으로 십칠 장은 아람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아람과 연합했던 북이스라엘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육 절에 가면 그 안에 죽을 것이 남는다. 그 아람은 완전히 남은 자가 멸절한다라고 삼 절에 말합니다. 남은 자가 멸절하고 완전히 멸절할 것이다라고 말하지만 그 이스라엘에게는 죽을 것이 남고 감람나무 흔들 때 높은 가지에 과일 두세 개가 남고, 우리, 우리나라는 이제 감나무 같은 데 보면 꼭대기에 남잖아요. 그죠? 몇 개 남잖아요. 일부러 까치밥 하려고 남겨두기도 하지만 못 따는 거잖아요. 너무 높아서. 어, 그렇게 남겨둘 것이다. 앙상하게 남겨둘 것이다. 제가 사실은 이 선지서 하는 것이 되게 부담됩니다. 이게 워낙 긴데다가 내용은 결국은 경고의 심판과 그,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계속 동일한 <laughs> 내용만 쭉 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매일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눌 수 있을까 사실 좀 부담이 되는데요. 보면, 어, 굉장히 시적이에요. 내용은 아주 무시무시한데 그 표현은 되게 시적입니다. 그 안에 죽을 것이 남는데 감람나무를 흔들 때 높은 가지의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 남은 같이 남길 것이다. 무성한 나무 가지가 다 이제 앙상해지고 저 멀리 있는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는 것처럼 이스라엘에서 남은 자를 남길 것이다. 이렇게 아주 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는 남겨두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을 줄 압니다. 그 은혜가 있는데요. 근데 어, 그 이렇게 심판받는 이유가 또 하나는 우상을 섬긴 거잖아요. 우상을. 우상을 섬긴 건데 우상이라는 게 그냥 돌이거나 그냥 나무가 아니죠. 우상에는 영적인 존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적인 존재가 잘 나갈 때는 도와주나 봐요. 잘 나가게 해요. 그래서 잘 나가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교만해지면 싹 손을 떼요. 그 다음에 무너지게 만들어요. 그 나쁜 존재죠. 잘 나갈 때는 도움이 되는데 정말 필요할 때는 도움을 안 줘요. 오히려 망하게 만들죠. 사실은 사탄의 목적이 그겁니다. 우리를 도와줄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가서 빌면 하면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그래놓고는 싹 손을 뗍니다. 스스로 무너지게. 네가 교만해서 무너진 거야. 그 탓을 다 우리한테 돌리죠. 그래서 사탄은 정죄하죠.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네가 교만해서 그런 거야. 근데 부추기죠. 그리고 싹 손을 뗍니다. 그게 우상이고 사탄입니다. 우리한테 달콤하게 다가오지만 그것은 미끼예요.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 그것이 사탄의 목적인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죠. 돌아와라, 돌아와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어, 정말 좋으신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이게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세요. 원어적으로 말하면 토부하시고 헤세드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선하다, 인자하시다 넘어서는 굉장히 신학적인 그 표현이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다. 정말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한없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의미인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토부와 헤세드에 대해서 한번 나누고 싶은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늘 어떤 것이 있든지 나가셔서 은혜와 복과 또 평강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 땅에 우상이 있습니다. 사탄이 조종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에 우리가 유혹당했을 때, 달콤함에 빠졌을 때 결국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패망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우리도 넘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지고 있는 주변에 있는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어, 은혜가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어, 달콤함에 유혹받을 때가 있습니다. 인간을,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좋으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과 은혜와 평화와 그 모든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